오라버니, 문제를 하나 드리죠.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육은?
이 정도는 기본이지.
오라버니, 그렇게 풀면 무식하단 소리 들어요. 제곱인수는 근호 밖으로 꺼낼 수 있다고요.
아.
반대로 근호 밖에 있는 수를 안으로 넣을 수도 있겠죠?
하.
오빠, 힘내세요. 다른 문제 있잖아요. 루트 이 나누기 루트 육은?
당황하지 않고 분수꼴로 풀면 되지.
이그, 분모 유리화도 몰라요? 분모에 근호가 있을 때는 유리수로 고쳐야죠.
음, 유리화.
유리화하는 방법이에요.